안녕하세요. 제네시스연구소 양승원 소장입니다. 오늘은 세상에서 가장 큰 지구 비행기를 아시나요? 라는 주제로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구상의 가장 큰 비행기가 무엇일까요? 우크라이나의 안토노프 에이엔 이백오십오 므리아라고는 비행기가 바로 그 주인공입니다. 길이가 팔십사 미터, 날개 길이 팔십팔 미터, 높이 십팔 미터, 최대 이륙 중량이 육백 톤이 넘어가는 거대한 비행기입니다. 승객도 사백사십사 명 이상을 태울 수 있는 거대한 비행기라고 합니다. 이러한 비행기는 중량 때문에 바퀴도 어마어마하게 많이 달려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기차나 탱크, 전쟁에 사용되는 무기들을 분해 없이 한 번에 운송할 수 있어서 훨씬 더 큰 이득이 또 장점이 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도, 어, 이 비행기가 인천공항에 착륙한 적이 있습니다. 큰 굉음을 내면서 착륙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바로 우리나라의 인천공항에 왔을 때의 모습입니다. 이처럼 이렇게 큰 비행기가 이 년 전 이천이십이 년 이월 달에 파괴되었다라는 또 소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가장 큰 비행기, 지구상의 가장 큰 비행기는 이 안토노프 비행기가 아니라, 어, 보잉 소속 비행기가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큰 비행기, 여러분 지구상에 있는 비행기 말고 온 우주에 승객을 싣고 다닐 수 있는 더 큰 비행기가 있다는 것, 지역 승객 팔십일억 명을 태울 수 있다고 합니다. 그 비행기는 바로 초대형 지구 비행기입니다. 승객 팔십일억 명은 최근 이천이십사 년도 조사에 의하면 팔십일억 이백만 명까지 증가했다고 합니다. 제가 어렸을 때는 육십억이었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있는데 그 사이 벌써 또 이십억 명이 증가했다라고 합니다. 이러한 초대형 지구 비행기 승객을, 승객 팔십일억 명을 안전하게 이동시킬 수 있는 이 지구 비행기에 대하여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 지구 비행기는 속도가, 공전 속도가 약 시속 십만 칠천 킬로미터라고 합니다. 이것은 총알 속도의 백 배가 됩니다. 총알 속도가 약 천 킬로미터, 시속 천 킬로미터에 달하기 때문에 어, 이것의 백 배가 되고요. 케이티엑스의 삼백육십 배, 케이티엑스는 어, 시속 삼백 킬로미터 이상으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지구의 이러한 공전 속도, 어마어마한 속도에도 지구에 탑승해 있는 승객들, 인간들과 또 동물들, 모든 생명체들이 안전하게 무사히 잘 이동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얼마나 견고한 비행기입니까? 지구의 또 자전 속도는 시속 천육백팔십구 킬로미터라고 합니다. 음속과 비교했을 때 음속보다도 훨씬 빠른 지구의 자전 속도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빠른 속도로 자전함에도 불구하고 어, 넘어지거나 건물이 부서지거나 또 파도가 치거나 거대한 쓰나미가 몰려오지 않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관성의 법칙에 따라서 함께 돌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현상을 유지할 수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엄청난 빠른 자전 속도, 공전 속도에도 우리 모든 생명체들은 안전하게 우주여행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구의 둘레도 사만 킬로미터가 넘습니다. 어마어마한 크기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지구 비행기의 위치는 아주 중요한, 어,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지구와 태양과의 거리는 약 일억 오천만 킬로미터라고 합니다. 지구의 지름이, 반지름이 육천사백 킬로미터이니까, 어, 지구, 지구가 약 이상을 일렬로 배열했을 때 그 거리가 바로 지구와 태양과의 거리가 될 수가 있습니다. 어마어마하게 먼 거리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만 가까워지면 지가 넘는 끓는 그러한 상태가 될 수가 있고요. 조금만 멀어지면 화성과 같이 영하 백 도씨가 넘는 추운 그러한 장소가 되어 생명체가 살 수 없다라고 합니다. 지구 비행기의 위치는 생명체에 있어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구와 달과의 거리도 삼십팔만 사천 킬로미터로 상당히 떨어져 있지만 이 달에 의해서 지구에 큰 생명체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조수 간만의 차도 생기고 그리고 생명체들이 살 수 있는 중요한 거리는 지구와 또 달, 태양의 이러한 위치로 인해서 정확한 일식과 월식이 또 생겨나는 그러한 위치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위치, 일식은 성경 속의 여러 가지 사건들, 징조를 나타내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Habitable zone이라고 해서 생명체 거주 가능 지역이 바로 요 푸른색을 띠는 그러한 띠에 있는데 바로 이 지역이 지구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구는 이처럼 정확한 위치에 위치하고 있는 것입니다. 조금만 가까워져도 뜨거워서, 조금만 멀어져도 너무 추워서 절대로 생명체가 살 수 없는 태양계의 아주 정확한 위치에 있습니다. 현재 화성 탐사를 통해 생명체가 있는지, 어, 물이 존재하는지, 우리 지구와 같은 액체 상태의 물이 존재하는지 현재 연구, 조사 중이지만 아직까지 생명체가 살 수 없는 환경인 것을 어, 우리가 보고를 통해서 보게 됩니다. 우리 은하에서의 위치도 태양계의 위치, 또 지구의 위치는 생명체가 살 수 있는 거주 가능한 그러한 스물아홉 개의 행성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이 위치에 있는 행성들 중에 스물아홉 개 중에 하나가 바로 지구이고요. 나머지 스물여덟 개는 그 모성이 너무나 가깝거나 그리고 또 너무나 뜨거워서 생명체가 살 수 없는 그러한 행성들이라고 합니다. 그러므로 지구는 생명체가 살기에 가장 적합한 행성임을 지금까지의 조사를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생명체가 거주 가능 지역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이러한 생명체가 거주 가능한 위치뿐만 아니라 그것의 보호막도 중요한 역, 보호막은 비행기도 아주 튼튼한 그러한 보호막으로 되어 있듯이 지구 비행기는 대기권이라고 하는 아주 훌륭한 보호막이 있습니다.
이 보호막은 대륙권, 성권이라고 하는, 그리고 또 그 바깥권이라고 하는 이러한 대기권 네 개의 층으로 대기권이 이루어져 있고, 또 공기가 존재하고 또 유성들이 어, 파괴되는, 그리고 오로라가 형성되는, 또 인공위성이 볼 수 있는 어, 그러한 대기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대기권 안에서 여러 유해파들을 또한 차단하기도 합니다. 오존층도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대기권은 생명체가 살 수 있게 하는 너무나 중요한 또 보호막이 됩니다. 너무나 정교하게 설계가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보호막 말고 또 다른 또 보호막, 두 번째 보호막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자기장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구 내부에 철들이, 어, 내핵 속에 철들이 지구의 자전으로 인해서 돌아가면서 자기장이 형성되는 것을 우리는 어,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자기장으로 인해서 태양으로부터는 유해파들 뿐만 아니라 또 가스, 태양풍과 같은 여러 유해파들, 그리고 또 물질들이 이 자기장과 부딪히고 그래서 어, 지구를 보호해주고 있습니다. 극지방에서는 이 현상들, 가스와 그리고 또 여러 이온들이 부딪히면서 이러한 아름다운 또 빛을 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로라라고 하는 단어는 히브리어의 빛, 오르와 같은 어원을 갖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사에서도 지구의 자기장과 화성의 자기장을 그림으로 이렇게 비교하는 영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구의 자기장은, 자기장은 실은 보이지 않습니다. 이미지화한 것이죠. 이렇게 거대한 자기장이 지구를 보호하고 있는 반면 화성은 너무나 작은 자기장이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지구는 생명체가 살 수 있는 환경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지, 우리 비행기는 누가 그리고 또 왜 만들었을까요? 히브리서 삼 장 사 절에 보면 집마다 지은 이가 있으니 만물을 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라. 여러분, 비행기는 인간이 만들었습니다. 왜 만들었을까요? 우리의 운송을 담당하기 위해서, 여러 지역을 이동하기 위해서 만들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지구는 왜 또 누가 만들었을까요? 집마다 지은 이가 있다는 것처럼 비행기의 설계도 또 설계자가 있는 것처럼 이 우주 그리고 또 지구, 여러 정교한 행성들의 위치, 또 지구의 공전, 자전, 또 우리 은하의 이러한 모습들, 또 생명체에 나타나 있는 디엔에이, 여러 설계도와 또 정교한 법칙, 질서들을 통해 우리는 설계자가 있다는 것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설계자는 아마도 성경 말씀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만물을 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라 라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설계자 하나님, 창조주라는 것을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지구 비행기는 바로 성경 말씀에도 이야기합니다. 이사야 말씀에도 하늘을 창조하신 이는 그는 하나님이다. 땅을 지으셨다. 또 사람이 거주하기에 그것을 지으셨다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비행기에도, 비행기에는 기내식이 나옵니다. 아마도 비행기를 타신 분들은 이 기내식을 항상 기다리고 또, 어, 맛있어, 맛있던 그러한 기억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기내식은 누가 줍니까? 비행기의 항공사 승무원이 또 준비를 해줍니다. 그렇다면 지구 비행기의 기내식은 누가 줄까요? 지구라는 비행기 안에는 여러 식물들, 과일들, 먹을 것들이 풍부합니다. 물론 홍수로 인해서 먹을 것이 부족하면서 노아의 대홍수 이후에 성경 말씀에 보면 동물들을 너희들이 먹을 식물로 삼으라고 이야기한 뒤로는 현재 동물도 우리가 먹고 있습니다. 성경 말씀에 하나님께서 비를 내리시고 결실기를 주시는 선한 일을 하사 음식과 기쁨으로 여러분의 마음에 만족하게 하셨느니라. 사도행전 말씀처럼 창조자 하나님이 또한 준비해 주십니다. 여러분, 비행기 안에서는 승객의 도리, 규칙, 법도, 질서가 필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질서가 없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내가 너무나 답답하다고 창문을 또 문을 열고 나가고 싶다고 문을 강제로 열면 모든 사람들이 죽게 되어 있습니다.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승객의 도리, 또 마음에 안 든다고 승무원을 폭행하거나 또 시비가 붙어서 서로 싸우거나 하게 된다면 큰 문제가 생깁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법을 어겼기 때문에, 질서를 어겼기 때문에 다른 승객들의 생명에 위협이 되기 때문에 이것을 죄라고 어, 규정을 하고 이에 대한 대가를 치르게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규칙, 법을 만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모든 승객을 살리기 위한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 지구 비행기 승객의 도리는 무엇일까요?
성경 말씀에 우리 인간의 도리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마태복음 이십이 장 말씀에 하나님의 법, 규칙, 질서는 바로 사랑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이웃을 사랑하지 않으면 이 지구에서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어, 하나님 없이 내 맘대로 살아도 돼. 어쩌면 생명 경시 현상들이 만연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리고 내가 법이 돼서 내가 마음에 안 들면 사람들을 함부로 대하거나 또 죽일 수도 있습니다. 또 동물들을 함부로 또 대할 수도 있습니다. 환경을 마음대로 파괴할 수도 있습니다. 우상 숭배로 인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함으로 그것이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죄에 대한 대가는 무엇입니까? 바로 죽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또한 모든 사람에게는 심판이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러한 죽음과 심판을 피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우리가 이러한 법도, 규칙, 지구 비행기의 규칙과 법도를 지켜야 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러한 승객의 생명을 살리는 분은 누구이십니까? 비행기의 승객을 살리는 사람은, 승객을 안전하게 모시는 사람은 바로 기장입니다. 마찬가지로 비, 지구 비행기의 승객의 운명은 바로 여호와께 달려있다라고 사무엘상 이 장 육 절에서 칠 절에 이야기합니다. 그분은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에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가난하게도 부하게도 낮추기도 높이기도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죽음과 심판을 또한 피할 수 있는 그분의 말씀, 서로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그 법도와 규칙을 지킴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구원을 또한 누리시기를 또 기대해 봅니다. 요나서 이 장 구 장 말, 구 절 말씀에도 오직 구원은 여호와께로 말미암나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원이 여호와께 있다라는 말은 한마디로 구약 성경에서 어, 히브리어로 예수아, 신약 성경에서는 헬라어로 예수스라고 합니다. 물론 어, 영어로는 Jesus, 한국말로는 예수라고 합니다. 여러분, 구원은 오직 여호와께 있습니다. 구원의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분 우리의 창조주 되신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구원을 선물로 주실 줄 믿습니다. 영원한 생명을 또한 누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